두 마리 내려가요. 얘네 이제 버블 빠질 건데.
빠지는 소리. 버블 빠지는 소리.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또 저거 됐나요?
됐다. 한 마리.
아, 나 안 됐다.
퍼지.
퍼지.
돌아가는 걸 수도 있어요.
땡겼어.
오케이, nice.
앞에 받고.
Nice.
얘 healer다.
Nice.
아, 얘 healer네. 네, 태그 해놨음, 태그 해놨음, 태그 해놨음.
healer다.
Nice.
죽었어, 죽었어.
좋아요.
네, 먹고.
저
Skill cool 뒤로 좀. Bubble zone이라서.
한 명 내려있네. 됐다.
Purge 했어요.
Purge 한 번 더.
Purge 한 번 더.
어, purge 한 번 더 했어요. 끝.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Back, back, back. 빠르게 Back, 빠르게 back.
썸머, 썸머. 네.
저기 계시구나.
그러면은 나는
어?
너, 너 잘못 왔는데 괜찮아?
이게 뭐지? 니한테 너무 스킬, 스킬 다 뺐나 위험하지.
어. 어, 괜찮아. 아, 안 내, 아무도 안 내려, 안 내려, 아무도 안 내려.
들어갔어요.
갈 데가 없지요. 막아서.
달려, 달려. 잘 죽어요.
잘 가라.
네, looting 좀요.
에이,
태그 해도, 태그 해놓.
약간 네이처 또 왔어요.
얘 그냥 죽으러 오는 건가? 뭐지?
뒤에, 옆에 기, 옆에 기회 본다, 얘네.
네, 스킬, 스킬 너무 다 쓰면 안 돼.
그레이스커, 그레이스커 들어왔어.
뒤로 뺄게요.
어.
뒤로 빼.
뒤로 뺄게요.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Heal 주면서.
얘한테, 아, 판다 형님한테 스킬 다 썼다.
어.
인정.
됐어. 스킬 다 빠졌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밀어요, 밀어.
이, 이거, 이거 밀어도 될 듯.
이거 바돈, 따- 바돈 땡겼어.
Nice.
네이처, 네이처, 네이처.
A, A.
Purge.
태그 단 거 먼저, 태그 단 거 먼저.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뒤에 먼저, A 먼저.
어. 안쪽 들어가신 분들 나오셔야 돼요.
어, 아니, 아니야. 이거 다 잡을 수 있는데 왜. 아이고.
딴 부분 너 빠져.
네, 네, 저 빠졌어.
난 살아. 나 하나 잡아. 바돈 잡았어.
됐어. 나 있어. 있어, 있어.
바로 잡, 저 다시 들어갈게요.
물었,
당근님도 나오시면 돼요.
좋아, 좋아, 좋아.
저 뒤에 있어요.
못 나가, 나 못 나가.
아니, 아니, 지킬 수, 지킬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어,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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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뺄게요. 이 새끼 못하게 만들어 놓고.
빼면서. 어. 됐어. 어차피 안 죽어, 안 죽어.
야, 로 녹아 죽는다.
저, 저 looting 좀 했거든요?
너 빠져야 돼. 로, 로, 로 살려요.
네, 저 빠질게, 저 빠질게.
로우 빠져. 어, 로우 빠져.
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Cool 돌았어요.
자,
가볼게요.
있어, 막을 수
빠져.
예, F.
있어. 여기 F.
오케이.
오케이, nice.
Purge 일 초, purge 일 초, purge 일 초. 됐다!
됐다.
예.
Nice.
죽었다.
죽었다, nice.
오케이, nice.
자, 뒤로, 뒤로 빼고.
밀게요, 이거.
사머 있어요.
looting하고 살짝 빼죠.
하나 땡길게.
Looting, looting 좀 해주세요.
Cool 이 초.
어, looting할게요.
갈게요.
오케이.
이거 얘도 좀 해주세요. 이거 가방 자리 남는.
응.
이거 안 되겠다. <laughs> 헤헤헤. 이런 건 안
뒤로, 뒤로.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구나.
와, 뭐 되게 많네.
아, 이거 가방 남으신, 남으시는 분 이것 좀 looting 해주세요. 이거 짜잘한 거 되게 많음.
어, 어, 바돈 내가 죽인 거 나 다 못 먹었어. 비싼 거만 주워 먹었어.
제가, 제가, 제가 좀 먹었어요. 몇 개.
어, 내가 열심히 주술게요.
뒤로.
주웠어.
뒤로 좀 더 빠지고, 저 가방 네 칸 남았어요, 이제.
뒤로 빼릴게요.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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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있네.
네, 가는 척 하면은.
내렸어요, 앞에.
네이처 하나 더 있고.
방금 내렸어요.
들어오네요.
Nice. 그레이시커 조심.
빼면서 하죠.
들어온다.
빼면서, 빼면서.
뒤로 빼면서 할게요.
얘 빼면서 이제 얘네 싸울 준비했음.
왼쪽으로 빼면서.
Go.
괜찮아요. 안 죽어요.
고고고고고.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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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갈게요, 먼저.
넵.
어, 됐어.
A.
여기, 여기 앞에
A,
오케이, A, A 태그
그냥 가도
A.
했음. A, U, A.
Purge 들어왔어요.
오케이, 태그.
오른쪽 조심하세요.
한번 뒤로 빼야 돼.
쌈무, 내가 쌈무
네네.
빼고 있어요.
좀 볼게.
갈라진다. 어, 갈라, 빼.
뒤로 빼고 있어요.
너 빼, 너 빼.
갈라졌어요.
왼쪽 잡아봐라.
잡을 수 있어?
잡아요.
잡을 수 있어.
하나 땡겨왔어.
못 잡겠다, 이거. 못
못 잡겠다.
아,
따라가, 못 따라가.
어.
그러면은, 천천히.
Back, back.
네.
단단하구나.
앞에 거, 앞에 거. 이거 얘네 잡죠?
한 번 더 보고.
얘네 피 없는데, 여기.
저거 제가 다 빼놓은 거예요.
저 한번 가볼게요.
위에서도 온다.
네.
쿨 주세요.
옵차?
없다, 없다.
<laughs>
뭐야?
뭐야?
옵차, 옵차 키는 소리. 이거지, 이거지.
퍼지 들어갔어요.
여기 화버, 화법에 퍼지 없어.
바로, 바로 지었어요. 형식자 여러분.
오케이. A 잡았고.
밀어주는 중, 밀어주는 중. 오케이.
살짝, 양, 균형 다시
네.
그냥 먹고 갈게.
잡아요.
오, A 맛있으면 A 맛있으면 looting.
왼쪽에 한 명 더.
루팅했어.
Back, back, back.
하나, 하나, 하나 덜 했다. 좀 덜 했다.
왼쪽에, 오케이.
뭉치지 말고, back.
칠만.
Looting 가능하신 분? Looting
오케이.
네.
가능하신 분?
제가 했어요,
한 칠만 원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쌈무 먹었고.
자, 뒤로 back, back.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밑으로 빼요, 밑으로.
뺄게요. 뒤로
빼, 빼,
네.
뺄게요.
빼. 아예 다 빼요, 다 빼.
좋아요.
돈은 못 참지.
저, 아, 저, 저 너무 싼데? 저 말고. 예. 얘, P 한번 볼까요?
밥에 불러주시면 돼요.
P 한번 볼게요.
어디요?
P.
P.
예.
P, 오케이.
황소?
파티, 파티.
아, 근데, 음, 내려가네.
여기? 예.
황소?
내리네, 내린 비.
A 한번 볼까요?
아, 내림 P, 내림 P.
내린 비 봐야 돼.
오케이.
내림피, 내림피 볼게요.
여기 확인했어요. 파, 네.
땡길게.
P, P, 됐어요.
아유.
P.
얘 그레이시커, 그레이시커 들어온다.
미리 purge, 미리 purge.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살짝
Looting 좀.
이거, 이거 A까지 봐주세요. A,
빼면서, 살짝
그레이시커
A, A.
빼면서.
여기,
안 들어온다.
그레이시가 안 들어와요.
A까지 볼게.
옆에, 옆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A까지 봐주세요.
네, 다시 보면서.
야, 쌈무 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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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A 보자.
아, 저, 저, 제가, 제가 알아서 뺄게요.
A. 어, longbow, longbow 조심하고, 왼쪽.
이렇게.
저 heal 한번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뒤로, 뒤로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거 루,
그레이시커.
어.
looting 해주세요, looting.
루틴.
자리가 없어요, 이제. 어, 이거, <laughs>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는데?
음.
사람 많으니까? 어, 얘네 막 말 타려고 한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지금 관리 안 되거든요.
아.
우측에 밀어도 될 것
얘네,
오른쪽에 살짝
같은데.
얘네 꼬신다.
밀어볼까요?
어, 우측에 밀어도 될 것 같아, 그냥.
A, A, 우측 A, 그렐시커.
A 보고 있어요.
우측 바로 S, 에스이, 에스이 쪽으로 빠지면서, 에스이 쪽으로 빠지면서.
A 물었어요.
네.
예.
퍼지 들어가고.
Purge 한번 때려놨어요.
잡았고, 잡았습니다.
저도요.
도망가게 맞고.
좋아요. 바로
죽었다,
시커, 시커
잡았고.
죽었다, 죽었다.
먹어주세요.
먹었어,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여기 한 명 더, 커터 한 명 더.
어, 오케이.
빼요, 일단. 저희 스킬
빼세요,
빼자,
빠져서, 저희
빼세요.
빼자, 빼자.
스킬 빠져가지고, 안 돼, 안 돼.
빼자. 어, 빼, 빼자, 빼자, 빼자.
빼게 만들어줄게.
먹었나요, 얘?
어허.
어,
아니, 아니요.
오,
밑으로 쭉 빼세요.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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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괜찮아요. 아, 저 A 저거 너무 센데.
왼쪽 애들 다 내려있다.
왼쪽, 왼쪽 조심.
근데,
와, 이제 좀 많아졌다.
오른쪽, 오른쪽 들어온다.
뒤에,
신발 키고, 신발 키고.
많아졌다.
뒤로 뺄게요.
네, 뒤로 빠지면서.
기사모,
Nice.
빼주세요, 쭉.
똥.
Nice.
쭉 빼요.
그러고,
얘네 많아요,
저, 저,
S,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계속 쭉 빼요.
지금.
계속 쭉 빼요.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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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밑으로, 언덕
쭉쭉쭉쭉.
좋아요.
밑으로.
언덕 밑으로.
좋아요, 좋아요. 뒤로 빼면서. 힐 돌았어요?
이거, 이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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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그, connecting, 나 connecting.
저거죠?
됐다, 나 살아.
아, 커넥트 오케이, 네.
오케이.
오, 얘는 많이 받았다.
이거 안 되면 아발 들어가는 생각으로.
네.
아니, 좀,
자, 좀 더
네.
조금 빼서 해도
빠져봐, 뒤로.
아, 좀 더 빠져, 좀 더 빠져서.
할만할 것 같아요, 얘네.
네, 오케이, 오케이.
할만할 것 같아, 그냥.
별로 안 세서.
아, 더 빠, 더 땡겨서 싸우자, 이거.
오케이.
애들 더 증원 오기 전에.
저 들어가 볼게요, 이거.
지금 각 봐도 될 듯.
저 들어갔어요.
오케이.
저 들어갔어요.
가볼까요? F?
확인.
F?
어, 오케이.
오케이.
그 F, 오케이, 나이스.
됐고.
잘, 너무 잘 들어갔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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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쌈, 쌈 go go.
어, 힐 한번 봐, 봐, 봐주세요.
디, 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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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컷.
오케이, 감사합니다.
디커 뒤로 백.
어이구, 판다,
아이고.
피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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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리.
판다님, 아이고.
와.
<laughs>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사, 오, 사, 삼.
뭐지, 얘 왜 거대한 포션 켰지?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누른 것 같은데?
순서 여러분.
뭐야. 또
쫓아가자.
어, 말로 튀어, 말로 터쳐나가네?
어디 걸려?
오케이. 자, 퍼지 한 번 더.
잘 가라.
어제 들어갔어요.
아, 못 걸어, 못 걸어, 못 걸어.
나
아,
걸음이 느린
어떻게,
뭐야,
아이.
세상에.
박쥐. 에바지.
어디 갔을까? 위로?
뒤로 빠졌나 보다, 이거.
아래.
얘도 비벼서 죽어야 되네.
아, 아래. 어, 누웠는데?
잡았다.
나이스.
해골.
하나, 하나, 하나 물었어요.
내렸어요. 두 사람들.
일단,
현백. 클로랑 볼트캐스터 물, 저 물 수 있어요?
하나 물었어, 하나 물어놨어.
아, 물어놨어요?
퍼지 없어요, 지금 얘 은신? 어쌔신일 거예요, 이거. 위에, 위에.
저쪽이네.
효과.
둘 다 말 탔는데.
잘 가라. 여기 죽였어.
올라감. 여기 하나 올라감.
위에 사냥하고 있는데?
총 던지기 재밌어 보이는데요, 그거?
뭐야? 마, 말 못하겠어. 퍼지 시켰어.
효과. 밀고.
<laughs> 잘 가라.
여기 퍼지. <laughs>
잘 가라. 그리고 아마
쿨 돌린다, 쿨 돌린다.
때려도 돼요?
보스, 네, 보스 어그로 끌릴 거기 때문에 녹이고 가면 돼요, 이거.
네, 때리셔도 돼요. 긁어주세요.
Y, Y가 힐러거든요?
Y.
Y부터?
<clears throat>
퍼지.
Y focusing? Y focusing.
둘 다 Y인데?
내가, 내가, 내가 마크, 마크 달았어,
해골, 해골 Y, 해골 Y.
해골, 해골.
마크 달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스턴.
Y 컷.
샷.
잡았어요.
맞다, 잡았다.
오케이.
looting 할게요.
나오, 나오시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와요, 나와요.
이거까지 안 잡고?
저, 잡아?
딸핀데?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굿.
썸은 그거 풀어봐.
Y, Y looting 다 했어.
아, 저 루팅 했어요, 저도. 오케이.
어, looting 다
날라오는 거.
이거 별로 아프진 않아가지고.
오케이.
역으로 먹어.
요거? 요거 포커싱?
뭐야?
잡아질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어? 어, 잡아지는데?
역으로 먹어볼게.
성, 생각보다 쉬운데?
되게 약한데?
어?
이렇게?
어, 생각보다 약하네?
이거 잡으면 어떻게 되지?
잡아보자. <laughs>
재밌겠다.
잠깐만, 떨어지나?
정신병 죽여버려.
오, 개세짐.
뭐야, 이게?
이렇게 스카이 스트라이더 볼게요.
어?
확인.
뭐야. 잠깐만, 이제 이러면은 운석밖에 안 떨어지는 거잖아.
아, 운석이 제일 아파, 근데.
네. 사실상 운석이.
운석 안 떨어지는데?
야, 화살 쏜다.
아, 와.
아, 하네.
어, 피할 수 있는데?
어어.
와, 우와.
와우.
와우.
한 발 피했는데?
아싸.
일지도 돈대, 저거.
돈 돼.
그렇긴 하다만.
이것도?
어, 뭔데?
가격.
가져, 가져가. 가져 안 넣어도 되는데.
아, 그래?
응.
일단 기본적인 게 수리비랑 돈. 그래서 계산하면은,
어우, 형이 숫자 보니까 약간 울- 울렁거려요.
어질어질한데, 숫자?
네.
와, 총 십삼 일.